안녕하세요. 디안이와 엄마의 그림의 디안이 엄마예요. 어, 프랑스 아이들은 유치원을 삼 년이나 다닙니다. 요즘은 한국도 어릴 적부터 어린이집을 다니면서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하는 아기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저는 팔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이라 그런지 처음에 세 살짜리가 학교를 가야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이고 저런 애기들을 어떻게 학교에 보내 <laughs> 라고 생각했답니다. 몇 년 전까지는 프랑스도 유치원 삼 학년 과정만 의무 교육이었기 때문에 부모님의 결정하에 만 오 세부터만 입학을 하면 됐었는데요. 지금은 삼 년 과정이 모두 의무 교육이라 세 살이면 유치원에 꼭 보내야 합니다. 안 그러면 잡혀가요. 학기는 구월에 시작하고요. 구월에 만 삼 세가 아닌 경우도 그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만 삼 세가 될 예정인 아이들은 입학이 허용됩니다. 고맘때는 몇 달 차이도 되게 크거든요. 우리 집 일 호도 시월 이후에 태어나서 처음에 입학하고 일월쯤에 태어난 아이들하고 머리 하나는 차이가 나는 걸 보고 저렇게 큰 아이들하고 같은 반이구나 했었는데요. 그럼 그렇게 유치원을 삼 년이나 다니는데 뭘 배우냐? 우선 알파벳은 소문자, 대문자 보고 구분하기. 필기체는 소문자만 구분하면 되고 대문자 필기체는 초등학교 가서 배워야 하니까 안 배웁니다. 알파벳은 쓸 줄 알면 좋지만 못 써도 상관없어요. 쓰는 것은 초등학교에 가서 하면 됩니다. 자기 이름은 쓸 줄 알아야 하지만 성은 못 써도 또 상관없어요. 숫자는 일부터 십까지 보고 구분하기. 쓸 줄 알면 좋지만 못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게 모두 삼 년 동안 배우는 거예요. 엄청나죠? <laughs> 저도 처음에 이 이야기를 듣고 아니 그럼 삼 년 동안 뭐 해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. 그럼 삼 년간 뭘 하는지 간단하게 일과를 <laughs> 말씀드리면 유치원 일 학년 때는 아침에만 뭘 하고 오후에는 낮잠을 잡니다. 보통 두 시간 정도 재우는데 더 자고 싶어하는 아이들은 부모님이 찾으러 오는 시간까지 그냥 재우고요. 간혹 낮잠을 거부하는 아이들은 조용히 데리고 나와서 책을 읽어주거나 색칠 공부 같은 웬만하면 조용히 할 수 있는 일을 시킨다고 해요. 유치원 이 학년은 원래 오후 낮잠 시간이 없는데 선생님이 허용하고 아이가 원하는 경우에는 낮잠을 재우기도 합니다. 프랑스의 유치원 교실은 보통 메자닌이라고 복층 구조인 경우가 많은데요. 그래서 자고 싶은 아이들은 이 층에서 자고 나머지 아이들은 아래층에서 수업을 받는 거죠. 유치원 삼 학년 때부터는 얄짤 없습니다. 낮잠은 끝이에요. 그리고 삼 년 동안 여느 유치원생들처럼 간단한 체조도 하고 노래도 배우고 율동도 배우고 그림도 그리고 만들기도 하고 하기는 하지만 글씨나 숫자를 배우는 비중은 굉장히 적은 편인데요. 애초에 유럽의 유치원이 생긴 목적이 교육보다는 보육에 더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방침이 그렇게 정해진 것 같고요. 그래서 유치원 담임 선생님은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엄마 같은 역할을 더 많이 하십니다. 어, 요즘은 한국도 그렇고 외국의 경우 남의 아이가 아무리 예뻐도 뭐 쓰다듬어 주거나 그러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. 그런데 프랑스 유치원 선생님들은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마치 엄마가 해주는 것처럼 스킨십을 듬뿍 나누어 주시는데요. 그렇게 일 년 동안 정이 폭삭 든 아이들은 입학할 때는 엄마를 안 떨어지려고 나라를 잃은 듯이 울다가 <laughs> 학기 말에는 또 선생님이랑 헤어지는 게 서러워서 세상이 무너진 듯이 웁니다. 알파벳보다 숫자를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일종의 테스트도 삼 년 동안 꼬박꼬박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우선 언어 영역. 빠밤. <laughs> 만 삼 세에 입학을 하니까 말을 아직 못하는 아이들도 더러 있기 때문에 삼 년 동안 철저하게 말하는 것을 배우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사회 영역. 빠밤. 바지를 혼자 내리는 법, 신발의 왼발, 오른발을 구분하는 법, 윗도리를 혼자 벗고 입는 법, 바지에 지퍼를 채우는 법, 단추를 혼자 끼우는 법 같이 집에서 엄마가 알려줘야 하는 세심한 부분들을 유치원에서 엄마가 깜빡할 수 있는 부분까지 순서대로 아주 천천히 잘 배우고요. 이런 자잘하고도 생활에서 꼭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배우면서 아직 아기였던 유치원 일 학년생들은 어린이가 돼서 유치원 삼 학년을 졸업하게 됩니다. 저도 여기서 나고 자란 사람이 아니라 일 호와 이 호를 통해서 프랑스 유치원을 경험해 보았는데요. 저에게는 참 따뜻한 기억으로 남는 두 번의 삼 년이었습니다. 아이들 교육에 대해서 학습 쪽으로만 치우쳤던 저의 생각이 많이 바뀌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. 오늘은 이렇게 프랑스의 슬기로운 유치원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. 프랑스의 초등 생활도 궁금하실까요?
좋아요와 구독하기.
제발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른 이야기와 그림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